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황소리예요.
네, 우리 소리님 올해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26살이요.
26이시고 지금 혹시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세요?
지금 서비스업 쪽에 일하고 있어요.
아, 그러세요. 현재 몸무게가 어떻게 되세요?
60kg 초반 정도 돼요. 60kg 정도.
얼마나 감량하고 싶으신 거예요?
50 초반대쯤은 가고 싶어요. 네.
음,
살이 원래는 엄청 안 찌는 체질이었는데 갑자기 술 먹고 <laughs> 회사 생활하고 하다 보니까 급 쪄서 허벅지나 엉덩이에 튼 살이 생기고 그거에 스트레스 받고 뚱뚱해지다 보니까 몸에 지금 허리 디스크 판정도 받았고 <laughs> 무릎이랑 허리에 무리가 너무 많이 가서 일할 때 너무 힘들어요, 몸이.
아, 네. 음, 음,
그래서 해야 될 것 같아서 건강 때문에라도.
그러네요. 건강 때문이라도 살을 조금 빼는 게 좋겠네요.
네.
친구들이랑 여행 계획이 있는데 해외여행 가서 비키니도 같이 맞춰 입고 싶고 나시 입고 <laughs> 반바지 입고 같이 돌아다니고 싶어요.
음, 몸무게 변화라든지 신체 변화가 좀 있으신가요?
몸무게는 처음에 59.8, 거의 60kg에 달하는 몸무게였는데 오늘 54kg를 찍었어요. 그래서 <laughs> 사람들도 제가 살이 빠졌다고 하기도 하고 그래서 기분도 엄청 좋고 제가 계단을 많이 오르는 직업인데 계단 오르는데도 엄청 가벼워져서 일도 편해졌다고 해야 되나?
앞으로의 각오는 좀 어떻게 되세요?
이제 휴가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직 제가 제 몸을 보면서 비키니 입을 수는 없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남은 기간 동안 비키니를 <laughs> 입을 수 있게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몸무게는 8kg 조금 넘게 빠졌고 사이즈는 제가 정확히 재보진 않았지만 스포츠브라 입고 운동하는데 그 스포츠브라가 다 커지고 이제 스키니진을 입을 수 있게 됐어요. 제가 원래 시술 받기 전에 조금 거부감? 약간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게 있었는데 막상 받고 나니까 생각보다 아프지도 않았고 부작용도 없고 다이어트랑 병행하니까 훨씬 수월하게 빠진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먹는 것도 엄청 좋아하고 의지박약이 엄청 큰데 이런 저도 8kg나 감량을 했어요. 진짜 여러분도 다들 뺄 수 있어요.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당한 그녀들의 선택, 리버스클리닉.